여러분 안녕하세요. 비바미 신발 홍재입니다. 오늘은 자전거 타고 한강변에 와서 있습니다. 저희 신발 어, 어싱 블랙을 신고 어싱을 하면서 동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아, 오늘 동영상의 주제는 뭐냐면 통풍입니다. 아, 제가 얼마 전에 요산 수치가 높게 나왔어요. 칠 점 일. 뭐 요산으로 어, 통풍으로 인정받을 그 최소 수치더라고요. 칠 점 일이면은. 근데 아무튼 긴장이 되더라고요. 그런데 여러분들 그 ksns 스본스도라고 아시는지 모르겠는데, 스본스도에서는 통풍을 그렇게 심각한 병으로 여기질 않아요. 왜냐? 통풍은 요산이 그 관절에 모여갖고 그것을 우리를 아프게 하는 거잖아요. 근데 관절, 요산이 어디에 주로 많이 모입니까? 발가락이 있죠. 발가락. 발가락 요 부분, 어, 그 부분에 거의 다 모여갖고 뭐 아프, 아프다 하면은 이 발가락이에요. 그런데 스본스도에서는 뭐, 뭐라 그러냐면은 이 발가락을 안 움직였기 때문에 그 부분에 요산이 모여서 통풍이 생기는 것이다 라는 것이죠. 그러면은 왜 요산은 하필 발가락에 모일까요? 발가락 관절에 모일까요? 그거는 신발 때문입니다. 신발이, 여러분들이 신는 신발이 기부스 역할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보통 때는 걸을 때 이렇게 앞발가락도 움직이고 관절도 움직이고 이 그 아치도 움직이고 발목도 움직여 가면서 이 걷잖아요. 걷고 뛰잖아요. 그런데 운동화를 신으면 어때요? 이거를 가만히 놔둔 상태에서 신발을 신었으니까 발목을 그냥 굴리는 거예요. 발목을 굴러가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신발을 신은 상태에서 요산 수치가 높다. 그러면 뭐예요? 발가락 관절을 전혀 안 움직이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통풍은 어디에 생깁니까? 발에 생기지 다른 부분에 생기지 않잖아요. 다른 관절에 생기는 부분이 경우가 거의 없잖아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요산 수치가 높아도 구십 퍼센트는 통풍을 안, 어, 경험하지 않고 지나간답니다. 그런 사람들은 뭐예요? 발가락이나 이런 데가 과-, 어, 튼튼하거나 아니면 잘 움직이거나 그런 사람들이죠. 결국은 제가 생각해 보니까 아, 통풍이라는 게 그렇게 걱정할 거는 아니다. 왜? 시-, 부드러운 신발, 어떤 신발? 저희 비바미 신발 같은 신발을 신고 걸, 늘 걸으면서 늘 발가락 관절, 근육, 어, 그리고 이제 발목, 이런 것들이 신경, 이런 것들이 늘 활성화되어 있을 때는, 되어 있을 때는 그 부분들의 관, 어, 그런 관절 부분에 요산이 모일 수가 없죠. 왜냐면 계속 흘러가니까, 계속 흘러가니까. 그렇기 때문에 요산 수치가 높으신 분들은 특히 저희 비바미 신발을 신어야 되지 않을까 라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요산 수치가 높은 거는, 어, 신장이 약하기 때문에 그 요산 수치가 높답니다. 그거는 조심을 해야 돼요. 그런데 통풍을 이 발가락 부분에 생겨야 되는, 생기는 것들, 그런 것들은 그 부드럽고 그리고 잘 비틀려지는 그런 신발을 신었을 때, 그런 신발을 신었을 때 발가락 부분에 생기는 통풍은 상당히 예방할 수 있지 않을까. 왜? 이 발가락 부분에 요산이 모일 수가 없이 계속 흘러가니까. 아, 오늘은 그 통풍에 관한 비바미 신발의 아이디어였습니다. 아, 비바미 신발 많은 이용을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